난 그럼 이쪽 방향으로 봐야겠다.
싸우는 척하면서 애들을 끌어모아서 쟤네들이 싸우게 할까? 이제이?
그럴까?
한번 해보실?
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? <laughs>
Sending out my decoy. Already in the next ring. I smell victory. Kinda smells like...
Care package.
Is it pork chops?
발소리, 나도.
How funny.
나머지 한 팀이 어딘지 모르겠다. 에어 패키지 뭐야?
발소리. 저 벽 건너편인가 지금?
우리가 원 중앙이라서.
Round four.
아니,
Beginning ring countdown.
Ah, lucky us. We're already inside this next ring.
이거 너무 넓다.
그러니까. <laughs> 보급이 보급 쪽에서 한 명.
그렇다고 안에 들어, 안에 들어가 있는 것보다 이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보급 없어졌네. 보급에 사람 한 팀 있겠네.
아니야, 보고 안 먹었어.
그래?
아직 하늘에 빗줄기 보여.
우리 나중에 만약 같이 빠져야 된다면 같은 방향으로 빠지자. 흩어지면.
그중에 시장 안에 옴닉이 있어.
난 계속 발소리 듣겠어. 나 근데 현식이 형 저 shield cell 하나 써가지고 채우고 싶다.
싸우는데?
아니야, 기절되는지 보고, 기절되는지 보고.
아, 네.
쟤네도 낚시하나? 미친 새끼.
아니면 지금 이 타이밍 때 한 명 보급 먹으러 가던가. 저 다 저쪽에 소리 들려.
수류탄 터지는데?
어, 야, 저쪽에서 저쪽 방금 총 튀었어.
저게 낚시라고?
저쪽으로.
낚시는 아니다. 아, 이거 싸우는 거 맞네.
어.
붙자, 붙자, 붙자.
가고 있어. 바로 쏘지 마. 아, 뭐 싸워야 된다면 싸우면 되겠지.
쟤 아직 안 끝나는데?
Decoy.
왼쪽으로 안 터진다.
한 명 왼쪽으로 돈다.
Reloading. Enemy killed.
원은 우리가 좋지 않나?
I took care of it, don't worry.
한 명 shield out.
존나 안 죽네?
They're hitting me. Making contact here.
아, 독가스, 씨. 개 같네.
Faking them out with a decoy.
독가스 안에 수류탄 던져.
나 체력 좀.
쟤네도 아직 안 싸운.
Arcstar out. Recharging shields.
Warning. Ring movement in progress.
Frag out.
쟤네 지금 한 팀이 두 개로 나눠가지고 싸우고 있나.
Shot fired. Hostile right here, right in front of me. Reloading.
한 명 다운?
Boom. Whole squad
바로 죽었네.
Last야?
down.
이 분 대.
아까 last 팀이야.
어.
Threw my grenade out. Threw my grenade out.
쟤네
이거 저 안쪽으로 올 수도 있겠는데?
I got a bad guy.
저쪽으로 돈나 보다. 이거 그 다시 시장 위로 올라가자.
Ring countdown.
아, 이거 왜 안 써져 궁?
늦었을 수도 있어.
아 씨발 이거 어디다 써진 거야?
너 괜히 탄.
빨리 가야 되는데? 올라갈 방법이 없다.
시장 안에 밖에 있어?
올라간다.
Give him my shield to recharge.
쟤네 아까 저쪽으로 돌았어. 그 동굴 쪽으로. 내가
그럼
얘네 한 팀 정, 한 명 정도는 누웠으면 좋겠다. 나 그거 없어. 아크스타. 어, 저기.
Making contact here.
뭐야, 돌아왔어?
어 뭐야? 잠깐만.
Getting shot at! Frag out!
Shield 잘, 잘 채우면서 싸워.
아, 아, 아.
깨졌어.
Giving my shield to recharge.
뒤로 도는 애 있을 수도 있어.
Go bazoombala, bam, bam, bam,
쟤네 한 두 명밖에 안 보여.
제 shield 완전히 깨졌어.
왼쪽으로 톱 뒤로다.
뒤로 도는 애 있을 것 같은데.
아, 체력.
이쪽에 한 명 돌았어. 우리 안 급하니까 천천히 싸워.
Go bamboozle. thirty seconds.
여기 계속 돈다 얘.
Ring's close.
하하.
Shield 깼어.
이거 쟤네 계단으로 올라오는지 봐야 될 것 같은데.
Shield 플러스 한 대 더 맞췄어.
Got right here.
여전히 내가 옥상이야.
방벽 잡히면 못 떠줘.
Target right in front of me.
아, 나
우리 어 시장에 한 명 있어.
여기 건물 안에 한 명 들어와 있어.
걔를 잡까? 같이 다 세 명이
Ring movement in progress.
방금 개딸피 만들긴 했는데 채웠을 거야 또.
들어갈까?
The ring's
아니야 아니야.
아니야, 아니야.
friends.
쟤네까지 못 오게 막으면 딱 좋아.
Giving my shield to recharge.
원안 원안으로 뛰어. 원안으로 뛰어.
쟤네 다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.
이러면 어떻게 되냐?
우리가 여기서 싸워야지 뭐. 창문 보면서.
그러니까 쟤네가 안 올라와도
지금 우리 아래에 있네.
Round six.
얼굴 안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. 어차피
Making contact here.
저, 좀 이따 그걸로 싸우면 되지 뭐. 오른쪽에 나가서.
Recharging shields. Not taking a break, just watching this spot.
<laughs> 이게 뭔 싸움이야, 씨.
근데 내가 지금 빠른 치유 배낭이 있어가지고 만약에 진짜 원 다 줄면 개꿀 아님?
그런가?
그러네.
그러면 kit을 너한테 줄까? 저
어, 얘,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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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안에 있어 지금. 방탄, 방탄유리 안에 한 명 있어.
얘네도 그것도 있- 잠깐, 나, 나 여기서 스캔할게.
Marking our surroundings.
안 보여.
아씨, 안 보여, 왜 난?
이거 얘네 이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다. 이거 보고 있어야 돼.
한 놈 방탄 깨졌어. 북쪽 방에 하나 나왔어.
Got one here.
허슬바이 체력 마저 채워. 그거 끄트머리.
Healing my wounds.
뭐 저걸로?
없어, 이거밖에 나.
어, 개피, 제 개피.
Reloading.
조끼 없는데 개피였어.
아니야.
육십오 박았어. 그냥 딸, 그냥 체력으로.
shield 없나, 쟤네도?
Warning. Ring closing.
원 안으로?
이게 뭐야 이게.
다음 원 어떻게 되는데, 이러면.
Round seven.
다음은 저기에서 익천이가 존나 체력 빨아야지 뭐.
그럼 익천이한테 다,
이거 구급 키, 구급 키트 팔 초씩 필요하다던데? 이거 아이템을 버리면은 가방이
익천이 일단 하나 먹어. <laughs> 일단, 일단 익천이한테.
이게 아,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앉아서 구급 키트만 존나 먹고 있어야겠다. 주사기 먹어야 되나?
아씨, 이게 뭐야.
한 이쯤이 원 중앙이지.
구급키트가 속도상으로 더 빠르긴 한데
그럼
고태 구키트 몇 개 있어?
나 지금 다섯 개 있어.
아, 고태.
나 하나 아직 들고 있으니까.
어. 나도 하나 아직 들고 있어.
Thanks.
<laughs> 아, 이게 뭐야?
저기 저쪽으로 올라오지 않는지 확인해줘 계속.
Go bamboozle.
자기장전 가자. 그 아래쪽 계속 봐줘 그럼. 나 이쪽 보고 있을게.
One minute until close. Rings nearby.
나 그냥 여기 계속 가만히 있을게. 괜히 잘못 움직였다. 올라와?
You got bamboozled.
두 마리.
Nice.
끝났다. 두 마리밖에 없었네?
그러게. 한 마리 완전히 기절kill 거기에서 시켰었나 보네, 우리가.
아.
내가 한 명 기절kill 시키긴 했었어.
나오는데 약간 어리둥절했어. <laughs> 어디서 쏘는 거지?
아, 마지막에 구상 싸움 해보고 싶었는데.
<laughs>
아.